비싼 거지. 음.
아니, 나 궁금해.
야,
어떠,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지금 커플티 보고 어떻게 볼까 한번.
우리요?
인직 십팔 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 부교수 얼평은 무리였네. 미안해요. 드라군 바로 해주세요.
드라군 해달라네요.
<laughs>
음. 아, 저, 저기 쪽팔리시면 저기 들어가서 하시는 거예요.
아, 쪽팔리진 않는데 상관없네.
어, 오, 이제는 안 쪽팔린가 보네. 어, 오, 야, 야, 이제는 좀, 오, 이제는 좀 내려놨네. 오, 이제 좀, 어, 예.
네, 죄송한데 그 몇 분이죠? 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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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그냥 한번 하면 돼요. 예, 하세요. 와, 정, 경멸하면서 보는 거 봐라. 와, 와, 경멸하면서 보시는 거 봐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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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멸하면서 본다고. <laughs> 이게 현실입니다. 예. 갑시다. 네.
저기요.
아, 예.
아, 죄송한데 끝까지 좀 찍어주세요. 미친 사람 같잖아요.
어, 아, 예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저 혼자 이러고 있으면은. 아니, 끝나면 좀 기다려줘야지. 왜 도망을 가.
음, 음, 어.
캠 잠시 밑에다 놓고 찍고 커플 드라군 가능한가요?
캠 잠시 밑에다 놓고 커플 드라군요. 일단 저 올라가서 할게요. 예.
뭐 해달라고?
네. 여러분들 게이 아니에요. 이상한 소리 그만하세요. 게이 방송 아닙니다. 벌칙 방송입니다.
그런데 왜 들고 왔어, 커플티?
아, 마인드 초심.
아니,
<laughs> 이거 잡으면, 이거 입으면 초심이야.
왜 커플티 들고 왔냐고.
어, 어, 어. 랜딩이 질투한다고요? 랜딩이 이 새끼도 배떼지 부르면 제가 바로 찾아갑니다.
특히 일요일은 쉬는 날 아니야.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
어. 외국인한테 한번 말 걸어볼까? 잠시 외국인한테 한번 말, 말, 형님들 죄송한데 저 이백 개 있는 거 외국인한테 말 거는 걸로 한번 해도 되나요? 어, 그거 세미로. 나 한번 외국인한테 한번 말 걸어보고 싶은데. Hello.
Hello, hello.
오, I, I'm, 오, 오, wow.
오! Yes, yes, 아프리카 티비.
I'm face, I, oh, I famous.
어, 네.
음. 오, many, many people.
오.
오. 어, can, can you speak Korean?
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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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어, 어, how old are you?
I'm eighteen.
예? eighteen? Really? 열, 오, 그럼 high school?
뭐?
아, 아니야. 학교. 학교.
아, 너 학교? Where are you from?
어.
어? 터키.
터키.
터키, 터키. 아, I love you, Turkey.
야.
어, me, oh, yeah, me, me, face, me, face, 어, normal, good, 어, 어, ugly, ugly, 어, my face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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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됐어? Nice? Nice. Ugly, ugly, ugly.
그 평가가 영어로 뭡니까? My face, good, ugly, normal.
오케이, 오, 오, my face, my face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.
제이디 아트님이 별풍선 백 개를
아, 오케이, 오케이,
오, good이래.
선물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thank you.
아, thank you, thank you. Good night, good game.
시원하게 윙크 한번 해드리자.
오케이.
오케이. 야, 오케이. 야, 봐봐, 되잖아. 하면 된다니까.
와, 아니, 이게 영어가 안 통해도 봐주는 게 좀 되네, 이게.
예. 어, 된다니까, 뭐. 아, 왜 이렇게 쫄아 있으세요, 여러분. 다 고맙습니다. 형님 다 되잖아요.
아, 역시 글로벌.
야, 역시 터키, 터키 분들 가닫고 있으시네.
아프리카 티비도 안 해.
어, 아프리카 티비도 안 해. 바로바로 해버리잖아.
어.
그래서 근데 드라군 해야 돼요.
여기서는?
예.
감사합니다.
사람 존나 많네. 좆됐다, 씨발.
성계군 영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 그럼 여자한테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는지 기억 기억.
어, 오케이. 여자들 중에 누가 더 잘생겼는지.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. 바로 갑니다. 저기 인터뷰 한번 되나요?
아, 간단한 인터뷰 한번 안 할까요?
어.
얼굴 안 나오거든요.
그냥 저기 제발요. 한 번만요. 모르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안 되나요?
<laughs> 아,
가셨네. 예. 어쩔 수가 없네요. 갔어요. 실패입니다. 예. 사장님 탕후루수 두 개만 주세요. 사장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방송하는데 사장님 안 나와요. 둘 중에 누가 좀 더 호감인가요?
조리벨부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따님한테 한번 여쭤볼까? 혹시 따님분 죄송하지만 저희 중에 누가 좀 더 호감인가요? 말, 말씀이 없으시.
말씀이 없으시네. 아니, 내 얼굴 평가하는 게 좀,
음, 아 힘드신가?
예, 감사합니다.
예, 잠시만요. 사장님 죄송합니다. 여기서 웃기기 한 번만.
뭐, 뭐라고요?
끼끼 완두 끼끼끼끼끼 완두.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가자. 그냥 먹으세요.
네.
어.
아, 뭐야.
음, 음, 맛있네요.
아, 처음 먹어보는데, 이거? 음.
일단은 그러면 저희 뭐냐 커플 사진 찍으러 가서 만약 여자분 있는데 한번 물어보고 같이 찍을 수 있냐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.
음. 오.
어. 지금 들어간다 하고 있나? 하고 있나 보네. 대기 중이네.
아.
고대깜빡이님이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를 선물했습니다. 한 컷 볼뽀뽀 가능?
뽀뽀요. 뽀뽀 알겠습니다. 일단은 음. 뽀뽀 나왔습니다. 일단 사진 찍을 때 한 컷 뽀뽀요.
언제, 언제?
음. 왜 그러세요? 음.
제가 하는 건가요?
어, 그거는 뭐, 뭐, 그, 싸주신 분이 얘기하시는 거죠. 음.
음. 음. 음. 저희 죄송한데 인터뷰 좀 될까요? 인터뷰 좀 될까요?
방송에 안 나와요. 저희 얼굴 나오네. 아, 네.
죄송하다고요? 예.
감사합니다.
가을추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 그럼 둘이 머리 위로 대형 하트도 한컷 부탁드려요. 고대깜빡이님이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막.
마컷 이마 뽀뽀 기억 기억.
어, 여기 와, 와, 여기 내 진짜 오랜만에 오네.
야, 잠깐만, 카드 없는데, 나.
지금 뭐뭐뭐 미션 나왔죠?
뽀뽀 두 번. 볼뽀뽀, 이마 뽀뽀, 대형하트, back hug. 지금 내 컷이잖아.
아,
아!
아, 이거 아니 괜찮아, 괜찮아.
네.
어, 내 이제 이제 해야 돼. 뽀뽀해, 뽀뽀해, 뽀뽀하라고요.
음.
삼, 이, 일. 오, 이게 일단 하나 찍혀. 그 다음 뭐죠? 아, 대형 하트. 아니, 아직 안 됐어요, 이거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만, 이거 만져야 돼.
어, back hug.
아, 잠깐만.
어,
어. <laughs>
아, 오케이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근데 다 했어요. 오, 나왔다, 나왔다. 한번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형님들한테. 와, 존나 잘 나왔다. 와, 와, 뭐야. 진짜 찐으로 잘 나왔는데? 와, 이거, 와, 이건 진짜 내기하면 해야 되겠다. 와, 찐으로 잘 나왔다.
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형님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바스포드에서 감사합니다, 형님들.
아유, 감사합니다, 형님들.
뭐, 가보겠습니다, 형님들.